직장에서의 신뢰구축. 안녕하세요. 직장인 여러분, 그리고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시는 신입사원 여러분. 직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신뢰라는 점에 모두 공감하실 텐데요. 오늘은 신뢰를 쌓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직장에서의 신뢰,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믿는다는 감정을 넘어 함께 일하는 동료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시너지를 창출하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신뢰가 쌓이면 소통은 원활해지고 갈등은 줄어들며 개인의 성장은 물론 팀 전체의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뢰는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으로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켄 블랜차드가 개발한 에이비씨디 신뢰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모델은 신뢰를 쌓기 위한 네 가지 핵심 요소인 능력, 진실성, 관계 그리고 책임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네 가지 요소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보여주라는 뜻이죠. 맡은 일에 대해 탁월한 결과물을 내고 문제를 해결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자신이 하는 일에 최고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동료들에게 믿음을 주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진실성입니다. 약속을 지키고 솔직하게 행동하는 것이죠. 동료의 비밀을 지켜주고 실수했을 때는 솔직하게 인정하며 뒤에서 험담하지 않는 태도는 여러분을 믿음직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진정성 있고 편견 없이 항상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을 보여주세요. 세 번째는 관계입니다. 타인과의 연결을 중요하게 생각하라는 의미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세요. 또한 동료의 의견을 경청하고 자신의 생각도 솔직하게 나누는 것은 더 깊은 신뢰를 만듭니다. 마지막은 책임감입니다. 이는 신뢰의 가장 기본적인 바탕이 됩니다. 말한 것은 반드시 지키고 주어진 일을 제때 처리하며 체계적으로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약속을 이행하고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 바로 이것이 여러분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이렇게 에이비씨디 모델을 통해 직장에서 신뢰를 쌓는 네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능력을 기르고 진실되게 행동하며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갖춘다면 여러분은 분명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과 신뢰를 받는 멋진 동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경력선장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